2021년 5월 30일 주일 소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가능한 친구들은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오늘은 내 안에 부어주소서라는 찬양을 함께 할 텐데요. 율동도 함께 따라하면서 신나게 찬양해 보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났던 친구들은 다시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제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연희 전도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록 유튜브를 통해서지만 예배하기 위해 영상 앞에 앉은 소년부 친구들 모두 축복해 주시고 친구들의 기도들, 마음들 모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진심을 다한 우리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을 듣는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전도사님이 전하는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잘 들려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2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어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샬롬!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에 나온 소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갑작스럽게 이번 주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었지만 오늘도 힘차게 예배합시다. 그럼 오늘 말씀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친구들, 누구나 집에 애장품 하나씩은 다들 갖고 있죠? 내가 평소 정말 자주 사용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을 애장품이라고 하는데요. 애장품은 늘 손에 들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하고 너무 소중해서 튼튼한 박스에 넣어서 내 책상 서랍 깊숙이 보관하기도 합니다. 전도사님에게도 애장품이 하나 있어요. 전도사님의 애장품은 바로 이 다이어리입니다. 작년 말에 구입한 2021년 다이어리예요. 안에를 살펴보면 이미 뭐가 많이 써져 있죠. 정말 많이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은 여기다가 우리 소년부 친구들, 소년부 선생님들, 그리고 가족들, 친구들 생애도 적어놓고요. 시험, 숙제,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일들까지 다 적어놓습니다. 제가 글을 쓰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중요한 일들을 항상 기록해 놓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전도사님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요즘은 아무래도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글을 잘 쓰지 않지만 전도사님은 적는 걸 좋아해서 몇 년째 이렇게 다이어리를 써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2018년, 19년, 20년도 다이어리네요. 이렇게 전도사님의 애장품을 소개해봤는데 여러분에게도 소중한 애장품이 하나씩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선 이렇게 자신에게 정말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소중한 무엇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을까요? 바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자녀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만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곳 기억하나요? 바로 갈대아 우르였죠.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로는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고, 둘째로는 그곳에서 커다란 복을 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늙은 나이에 자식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자손과 큰 민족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땅과 축복 그리고 자손 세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세 번째 자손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의미했어요. 이렇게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 아내 사라의 나이 90세 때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아들 이삭을 오늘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기도만 드리면 되지만, 아브라함 당시만 해도 죄를 용서받기 위해선 제물을 바쳐야만 했어요. 주로 동물, 가축들을 많이 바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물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이삭을 불태울 땔감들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무거운 마음으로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향했어요. 그렇게 모리아산에 도착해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 위에 눕히고 칼을 높이 치켜든 순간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를 상하게 하지 마라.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음을 보았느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선 이삭 대신 바칠 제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숲을 속에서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다가가 봤더니 숫양 한 마리가 숲을 속에서 나뭇가지에 걸려 있었어요. 그렇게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숫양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 어린 양을 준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서 소중한 아들 이삭을 빼앗아 가시는 분이 아니라 이삭 대신 죽을 어린 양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었어요. 마치 오늘날 우리 죄를 위해서 소중한 아들인 예수님을 내어주신 것처럼요.
오늘 아브라함이 제사에서 드린 건 아들 이삭도 아니고 어린 양도 아니었어요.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켜주실 거라고 믿고 이삭도 내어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굉장한 믿음이죠. 그러니 우리도 예배당에 나올 때마다 과연 기도한다고 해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준비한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시간 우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록 온라인이지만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이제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렸던 아브라함처럼 항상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 속에서 우리가 이 시간들도 서로 조심하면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으로 5월 30일 소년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